본 영상은 피가 나오는 장면이나 공포감을 조성하는 장면이 나오니까 심약자나 노인, 어린이 여러분은 시청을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게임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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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두근 문예부, 도키도키 문예부라고도 하죠. 가죠. 이름, 영양파. 예. 자, 가봅시다. 아, 조졌네. 이거 4명 다 어떻게 더빙하냐? 기다려! 뭐야 이거, 마우스로 해야 되나? 저 멀리서 성가신 여자아이가 주변 사람들의 시선 아랑곳하지 않은 채 팔을 허공에 흔들며 달려온다. 저 여자인 옆집에 사는 아주 어릴 때부터 알고 지냈던 소꿉친구 사유리다. 왜 요즘에는 만들기 힘든 그런 친구지만은 그냥 서로 너무 오래 알고 지내서 친해진 그런 사이? 잠시만요. 매일같이 학교에 같이 가곤 했는데 사유리가 고교 시절부터 들어서 늦잠이 부쩍 늘어서 기다려주기가 힘들어졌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쫓아와버리면은 모른 척 도망가버리는 게 나을지도 라고 생각했지만은 기다려준다. 여자 목소리 해달라고요? 힘들어요. 이거 어떻게 해, 애를. 하하. 또 늦잠 자버렸어. 그래도 이번엔 따라잡았네. 그러네. 이번엔 내가 기다려줬으니까. 아씨, 이런 말 이렇게 못해요. 나 무시하고 그냥 가려 했던 거야? 엣. 나 무시하고 그냥 가려 했던 거야? 영양 너. <laughs> 왜 영양이라는데. 나 영양인데. 영양 팔아 했는데. 성. 유리, 영양이한테 돈 좀 빌려달라고 해줘. 그건 저를 그런 식으로 끌어들이지 마세요. 죽여버리기 전에. 그것보다도 돈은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쓰는 거예요. 그리고 솔직히 전 잔머리를 남의 속이려고 하다니 응보를 받죠. 말넘심. 그런 말은 아니었어요. <laughs> 책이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laughs> 난 유리 내가 속마음을 말할 때가 좋더라. 가끔인 일이지만은 인간적인 느낌이 들어서. 그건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맞긴 해? 맞긴 해. 맞는 말이야. 잘못했으니까 응보를 받아야지. 음보가 아니라 응보예요. 지욕했는데 좋아하네. <laughs> 맞네. 너 왜 너? 아니 근데 이 친구 약간 좀 바보 같지만 착한 친구네. 착바야, 착바. 착한 바보. 뭐야? 짜오! 뭐야? 헤헤헤. 아니 뭐야! 갑자기 무언가 날아와서 사유리의 얼굴을 때리고 책상에 떨어졌다. 뭐가? 쿠키다! 너무 맛있어! 뭐야?
기적인가? 양모 받아서 일어난 거야. 악모 받아서래. 응보겠지. 말해낼 뻔도 했지만요. 하핫! 원래는 그냥 주려고 그랬는데 네가 너무 바보 같아서 말이야. 나츠키! 고마워. 아니, 좀 약간 너무 너무 착한데? 야, 자기 머리에다가 쿠키를 맞았으면 갖다 더 다시 던져야지, 걔한테. 좀 그냥 먹어. 사유리는 빠르게 봉지를 열어 쿠키를 크게 한입 베어물었다. 존맛. <laughs> 처음 왔는데 좋아하네. 좀 이상하는데? 둘은 조심스럽게 시를 교환했다. 조용히 시를 읽어내려가는데 표정이 바뀌는 게 <laughs> 눈이 보일 정도다. 서로 이제 약간 혐이잖아. 서로 혐관계 아니야? 얘는 유리혐, 얘는 나츠키혐. 유리는 슬프게 미소를 짓는다. 단어 선택이 왜 이래? 네? 방금 뭐라 씨 부르셨나요? 아, 아무것도 아니야. 미안해. 나츠키가 질렸다고 하는 듯 한 손으로 실을 책상에 내려놓는다. 멋지네. 아, 감사합니다. 나츠키 씨 건 귀엽네요. 귀여워? 혹시 약간 상징적 표현을 이해 못한 거니? 빡대가리니? 이건 포기하는 감정에 대한 시야. 그게 어떻게 귀여울 수 있는 거야? 저도 그건 알아요. 제 말은 그 표현 방식이 귀엽다고요. 저 그냥 좋은 말 하려고 한 건데 왜 그따구로 나오세요? 좋은 말 하려고 했는데 노력해야 할 만큼 못 썼다는 거야? 아, 둘 다 왜 이래, 얘네. 둘 다 약간 왜 이렇게 견원지간이야. 고마워. 하지만 별로 좋은 말인지 모르겠어. 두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만은 내가 의견을 듣고 싶은 거였다면은 이걸 좋아하는 사람에게 물어봤겠지. 그리고 너 말고 다 좋아했거든? 사유리가 좋아했어. 그리고 영양이도. <laughs> 영양이라 하지마. 허우! 네가 새 멤버에 관심을 하는데 그렇게 열중인 줄은 몰랐네, 유리. 아니, 전 그런 게. 나츠키 씨야말로 유리 들어섰다. 영양씨가 나츠키 씨 조언보다 제 조언을 더 좋아하셨다고 질투하시는 게 아니에요? 아, 개소리 하는구만. 얘를 잘랐어? 전 아니요. 쟤를 잘랐으면은 제가 아침마다 과하게 귀엽게 하고 다녔겠죠. 왜 싸워? 왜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얘들아. 내가 옆에 있다는 걸 드디어 알아차린 두 명은 날 바라보며 섰다. 영양씨, 나츠키 씨는 절 나쁜 새끼로 만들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야, 유리가 먼저 시작했다고. 사유리! 아니, 그래. 너희가 싸우면 사유리가 불안해하잖아. 친구의 기분을 안 좋게 만든다는 걸 알면서 계속 싸우는 거야? 영양! 글쎄, 이건 걔 문제지. 그리고 걔랑 연관 있는 것도 아니잖아. 저 동감이에요. 저희 사이의 갈등을 남의 감정으로 막으라니 너무해. 아니, 뭐야. 맞아, 사유리가 유리는 얼마나 속고인 멍청인지 말하고 싶었다면 얘기 달라지지만 사유리 씨는 그런, 애초에 사유리 씨의 기분을 망친 건 나츠키 씨의 부주의 때문이잖아요. 그만해! 그만 싸워! 너희들 멍청이들이야? 이런 걸로 왜 싸우는 거야, 자꾸? 네가 너희들이 애새끼들도 아니고 말이야, 어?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잖아. <laughs> <laughs> 빨리 정하고 끝내면 안 될까? 그래, 영양 괜찮지? 결국 정하는 건 너니까. 저는 근데 진짜 모니카랑 한번 좀 있고 싶네요. 모니카가 많이 시간을 보내질 못했어. 모니카랑 할게요. 나 모니카를 도울게. 날 선택했구나. 잠깐만. 왜? 뭐야? 나보고 정하라며! 아, 사심충이라니요. 하지만 선택한 건 영양인데. 뭐야? 아니, 왜 또 왜, 아니, 셋으로 늘었어 또! 왜 싸워? 아씨. 왜 싸우는데? 맞아. 할 일이 많은 건 우리잖아. 너도 잘 알면서. 나쁜 년. 그럴지도 모르겠네. 문예부로 생각해, 모니카씨. 어떻게 할 거야, 부장? 알았어! 둘 중 하나 도와. 소드마스터였네? 너무 예뻐서. 어쩔 수 없어요. 왜 그런지 몰라도 칼의 용도가 많아서 그런 걸까요? 뭐지? 칼을 좋아한다라. 이상하다고 생각 안 하고 싶은데 이상한 것 같긴 하다, 근데. 비웃지도 말아주세요. 아니야, 비웃은 게 아니라 그냥 웃은 거야. 아, 만져보실래요? 뭐 나쁠 건 없지. 손잡이를 내 쪽을 향해 칼을 건넨다. <clears throat> 조금 무겁고 매우 튼튼하다. 이런 칼은 어디서 구하는 거야? 얼마나 날카로운지 궁금해져서 칼끝을 검지로 만져보았다. 야, 이 미친놈 아니야 이거? 어악! 영양씨! 왜 그러셨어요? 아니, 칼이 이렇게 날카로울 줄 몰랐어. 그냥 살짝 갖다 댄 건데. 이거 완전 명검이네. 미리 경고를 해드렸어야 했는데 이 칼은 특히 더 날카로워요. 피부를 종이처럼 자를 수도 있어요. 와, 이 말을 무섭게 하냐. <laughs> 만지지 말라 했을 텐데! 이건 너가 손댈 수 있는 칼이 아니야. 조그마한 핏방울이 손가락을 끝에 타고 내렸다. 유리는 내 손을 잡고 상처를 자세히 들어보았다. 아, 유리는 그것을 보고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다. 피가 약하면 그냥 지금 씻고. 아! 뭐야! 아무런 경고도 없이 유리는 내 손가락을 자기 입에 넣고 상처를 핥았다. 제가 한 짓 중에 제일 부끄러운 일이에요. <laughs> 어째서 그런 짓을 한 걸까요? 죄송해요. 괜찮아. 근데 유리는 분명 도와주러 간 거잖아. 그치? 내 생각에는 조금 과민 반응이 아닐까 싶어. 괜찮아? 뭐, 한 번 더 할래? 아, 미안해. 아니야. 유리 고개 들지 않았다. 5분 동안 계속 이러고 있으면 어떡하지? <laughs> 좋아, 이러면은 엄청 바보 같고 멍청한 짓인 걸 알지만은 할 수밖에 없다. 난 유리의 손... 어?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난 유리의 손을 잡아서 검은손가락을 핥았다.
사유리는 날 꽉 껴안았다. 영양, 진짜 괜찮은 거지? 그래. 난 사유리를 끌어안는다. 더 이상 날 보내지 않아도 돼. 사랑해, 영양. 영양! 네가 제일 일찍 왔어. 일찍 와줘서 고마워. 그래, 적어도 유리라면은 이미 와있을 걸 생각했는데 나중에 낭송하게 되겠지. 사유리랑 같이 안 왔어. 너 왜 노래가 안 나오냐 이거? 이런 날 좀 진지하게 임했으면 좋겠는데. 뭐야? 조금은 책임감을 가져, 영양. 특히 어제 그런 얘기를. 야, 너 뭐냐? 야, 너 뭐냐고. 그런 얘기? 모니카, 너 그걸 알고 있는 거야? 당연히 알고 있지. 난 부장이니까. 하지만 사유리가 그 얘기를 했다고? 카톡으로 얘기했다고? 우리 사귄 사이라고? 아직 얘기할 생각 없었는데? 아, 그냥 나 찐따였던 거야 그냥? 주인공이 찐따야? 아이 찐따식. 아, 그런 거라면야 이미 내 생각보다 잘 알고 있을걸? 뭐야, 왜 그런데 너? 이 집 팜플릿 보지 않을래? 괜찮게 됐거든. 어, 그래. 잘 만들었네. 난 페이지를 넘겼다. 각 부원들이 쓴 시가 전문적인 시집처럼 페이지마다 깔끔하게 인쇄되어 있다. 왜 브금이 안 나오냐고! 무섭게! 이게 뭐지? 난 사유리의 시로 페이지를 넘겼다. 걔가 연습했던 거랑 좀 다른데? 내가 읽어본 적 없는. 뭐지? 뭐, 이게 뭐노? <laughs> 간담이 서늘해진다. 영양? 무슨 일이야? 아니야, 아무것도. 이 시는 지금까지 봤던 사유리의 시와는 좀 다르다. 그런데 그것보다는 생각이 바뀌었어. 사유리를 데려갈 테니까. 어. 그래, 그럼. 너무 오래 걸리면 안 돼, 알았지? 난 급하게 부실을 나갔다. 너무 그동안 갇힌 마. 이 뭐, 저 미쳐. 야, 모니카 쟤 왜 저러냐? <clears throat> 쟤 왜 저래? 어처럼 난 그냥 문을 열고 들어갔다. 사유리? 저 잠탱이네? 야, 왜, 야, 불안해. 남자친구가 해줄만한 일이긴 하지? 어쨌든 만난 생긴 것 같다. 사유리 방 앞에서 난 문을 두드렸다. 사유리? 빨리 일어나! 뭐해? 정말 이런 식으로 방에 들어가고 싶지 않았는데. 사생활 침해는 아니겠지? 그런 생활티는 아니겠지? 난 천천히 문을 열었다. 와!
내가 마지막에 들어온 사람이라 모두 벌써 얘기를 나누고 있다. 아, 이런 개색. 약속을 지켜줘서 고마워요, 영양. 그래 익숙치 않을 텐데 이렇게 와주시고 저에게 너무 엄청난 열정을 내리게 만든 건 아닌지. 어! 저기, 아, 존내 무서워! 얘가 어떤 애인 줄 알고 이러는 거야? 넌 이미 모니카한테 끌려 나갔어야 됐어. 내가 그냥 놀란 건지 모르겠지만은 진지하게 하지 않으면은 죽여버릴 줄 알아. 아, 넌 왜 또 뚫고 들어와? 그만해, 얘들아. 왜 그래? 야, 안 올라가. 안 올라가. 야, 안 올라가. 이거 미친 거. 주말에 너희 집 앞에서 보자. 뭐야? 공평해. 영양이 고른 거잖아. 아니, 공평하지 않아요. 뭐야 이게? 너 좀 비이성적이다? 야야야야야, 죽인다 이제. 아, 모니카씨, 당신 이렇게 망상장애가 심하고 자기 이성만 차린지 몰랐네요. 자꾸 저랑 영양씨를 떼어놓으시려고 하는데 질투하시나요? 아님 미친 건가요? 저기 영양, 유리 진짜 이상해. 모니카가 피식 웃자 유리는 모니카를 문 밖으로 밀쳐버렸다. 드디어 이게 내가 원하던 거였어. 아니 씨발. 저런 새끼 말은 듣지 마세요. 그 대신 우리 집에 오세요. 집안에 하루 종일 단둘이. 듣기만 해도 굉장하지 않나요? 어, 그래 보여. 근데 그거 알아요? 이제는 저도 신경 안 써요. 제 애인이 되고 싶다고 말해줘요. 제 고백을 받아주시겠어요? 어떡하지? 하, 소신발언 할게요. 그냥 소신발언 할게요. 소신발언. 아, 아, 아. 뭐야? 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왜, 왜? 야, 그만해! 이거 죽여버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이건 놔두라고? 정말 다행이다. 이제 아무것도 숨길 필요 없어. 함께 나와 영원히 같이 보낼 준비 됐어, 영양? 나 할 얘기가 엄청 많아. 어디서부터 시작할까? 잠깐만. 너 지금 이거 방송, 오! 와, 미친! 존나 소름 돋았어, 씨!
아니야, 나 방송 안 하고 있어. 나 이거 그냥 나 씹덕이어서 이런 게임 혼자서 막 해. 아니야, 방송 안 하고 있어. 아니야. 다 인사한다. 다들 안녕? 미안, 여기선 너희들의 채팅을 볼 수가 없어. 허락도 없이 내 모습을 방송에 내보내는 건 좀 무례하다고 써줄래? 물론 몇몇 신경도 안 쓰겠지만은. 저격이네, 이 새끼? 나 진짜 카메라 의식 많이 하거든. 아, 이런. 지금 촬영 현장에 나와 있는 기분이야. 어디 보자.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까? 별로 많은 건 못하지만은 준비됐어? 왜? 너 뭐하는데? 하지마. 존나 무서우니까. 장난이야. 사실 그런 거 못해. 나에게 조금. 아, 이런 개색. 넌 뒤졌다. 그냥 지워버릴 거야. 넌 뒤졌다. 이 모니카 캐릭터 이거 <laughs> 지워버릴 거야. 너 진짜 죽여버릴 거야. 와, 너 미친년이구나. 너 진짜 귀엽다. 영양 놀라게 하려는 건 아니었어. 이 미친년아, 놀라게 하려는 게 아니었는데 그렇게 해. 부끄러운 줄 알아. 농담이야. 아, 이거 죽이면 안 돼요? 아, 이거 죽이면 이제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안 죽이고 있는데, 이거 죽이면 버그 걸릴 것 같아서 안 죽이고 있거든요? 죽여버려 그냥? 죽였어. 죽였어. 오! 오! 친하지 않아요. 하지만 저희 자신을 다양해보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동의하시죠? 우리 모두 각자 새로운 걸 해보자. 내 생각이 재밌을 것 같은데. 그래. 언제나 그랬지 이 말이 맞아 부장. 야, 사유리가 모니카 아니라, 아니 나츠키가 사유리가 부장이니까 말 잘 듣는다. 나 혼자니 아니면 상관없어. 그럼 유리는, 그럼 전체 만화 읽어야 하나요? 아, 좀 다양하고자 말할 거는 건 너잖아. 넌 마음을 열 필요가 있어. 기분 나빠. 저는 고멘나사이. 당신이 삐져있는 거라면 그것도 가치 있는 문학의 형태겠죠. 지금 비꼬는 거임? 아니요, 진심이에요. 저도 감사히 만화를 읽을게요. 정말? 그러면 주술회전이라고 읽어볼래? 되게 재밌어. 그거 읽으면은 영역전개 같은 것도 할 수 있다고? 내 마음속 들만한 걸 찾을 테니까 믿고 맡기라고. 저도 같아요. 모임 끝나면 서점에 들러야겠네요. 같이 가자. 주술회전은 재밌는 화가 있다고. 네, 애니메이션으로 보는 게 재밌긴 해, 근데. 같이 가고 싶으신가요? <laughs> 영양군, 아니, 그럴 수 있는 거지.